밤낮이 바뀐 루틴 생활을 반복하다 보니까 피부가 완전 오톨도톨하게 뒤집어지고 모공까지 완전히 난리가 난 거예요. 최근에 정말 잘 맞는 제품을 만났는데 한 2주 동안 꾸준히 써주니까 피부 좋다는 말을 정말 질리도록 들었어요. 안녕하세요, 겸둥이들, 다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회사 일이랑 편집 일이랑 제가 병행하고 있다 보니까 늘 새벽 한두 시에 자기 일수인데 이런 밤낮이 바뀐 루틴 생활을 반복하다 보니까 피부가 완전 오톨도톨하게 뒤집어지고 피부 장벽까지 무너져서 붉어지고 이로 인해서 피부 열감으로 모공까지 완전히 난리가 난 거예요. 화장을 해도 이 오톨도톨한 게 가려지지가 않아서 빛이 위에서 아래로 쬐어 있는 그런 조명 같은 데 가면은 정말 피부가 보기가 너무 싫더라고요. 너무 속상해서 좋다는 제품 다 써보다가 최근에 정말 잘 맞는 제품을 만났는데 한 2주 동안 꾸준히 써주니까 오톨도톨했던 트러블도 많이 가라앉고 실내외 온도차로 심했던 홍조 때문에 늘어졌던 모공도 다시 아기 모공으로 바꿔준 피부에 정말 광명을 찾아준 꿀템을 우리 겸둥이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영상 빠르게 시작해볼게요. Go go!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바로 플라스킨이라는 브랜드예요. 플라스킨은 말하면 진짜 입 아픈 너무 유명한 넘버즈인의 두 번째 스킨케어 브랜드예요. 넘버즈인이라는 말만 들어도 정말 믿고 쓸 수 있겠다라는 느낌이 정말 팍팍 들지 않아요? 사실 제가 3주 전부터 미리 써보고 있었는데 진짜 쓸수록 트러블이랑 모공 이런 거에 진짜 너무 좋아서 빨리 소개를 해드리고 싶더라고요. 제 피부에 광명을 찾아준 플라스킨 라인은 바로 단백질 라인이에요. 단백질이라고 하면 보통 모발 코어를 잡아주는 헤어 제품이 떠오르는데 왜 피부에는 단백질 충전을 생각 못했을까 싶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피부에도 단백질을 채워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그 이유가 우리 피부 장벽이 무려 40%가 단백질로 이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단백질이 부족해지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장벽이 무너지면서 뒤집어지고 민감해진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너무 중요한 단백질 성분을 플라스킨 4종 모두 고함량으로 담았다고 하는데 4종 모두 좋지만 그 중에서도 에센스랑 로션을 정말 너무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어서 우리 겸둥이들에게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은 플라스킨 발효콩 바운스 단백질 에센스예요. 요건 단백질을 가득 담고 있어서 탄탄한 피부를 만들어줘서 뒤집어진 피부를 되돌려주는 거는 물론이고 특히 탄력에 집중한 제품이에요. 이제 만 나이로 해도 제가 30이라 31살인 저한테는 정말 꼭 필요한 성분이에요. 정말 탄력이라는 말만 들어도 눈이 뒤집혀질 정도로 탄력에 정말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 이게 진짜 제 요즘 탄력 관리의 최애템이에요. 제형은 살짝 흐르는 점성이 있는 타입이고 단백질 고함량 제품이라 그런지 이렇게 실타래처럼 쭉쭉 늘어나면서 살짝은 도톰한 듯하게 발리는 콧물 제형이에요. 솔직히 처음에는 고기능성 에센스다 보니 살짝 무거운 느낌이 들어서 화장 전에 바르면 괜히 화장이 밀리고 뜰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웬걸? 몇 번 동글동글 롤링 해주니까 어느새 피부에 싹 흡수되면서 피부 속에 쫀쫀하게 수분이 차오르는 느낌이에요. 이거는 진짜 사용을 해보셔야 어떤 느낌인지 확 와닿으실 것 같은데 끈적거리거나 무거운 느낌 진짜 전혀 없었어요. 특히 사용하고 난 후에는 이 모공 사이사이를 쫀쫀하게 싹 잡아줘서 즉각적으로 피부가 좋아지는데 특히 어린 피부 biome이라는 성분이 담겨 있어서 이 탄성 회복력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성분 덕분인 것 같은데 요즘 자고 일어났을 때 베개 자국이라든지 이런 머리카락 자국 같은 게 덜한 것 같더라고요. 이거 보고 있는 겸둥이들은 올해 탄력관리 발효콩 에센스로 탄력 바운스 바로 해보세요. 우리 에센스만 바르기에는 살짝 보습감이 부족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추가로 추천드리는 제품은 플라스킨 힌두유 릴리프 단백질 로션이에요. 이 단백질에는 소이밀크 단백질이 담겨져 있는데 제가 처음에 소개해드린 에센스에는 발효콩 단백질이 담겨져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 두 가지를 함께 사용해주면 시너지 효과가 나서 탄력은 물론 피부가 더 탄탄해질 수가 있어요. 무엇보다 이게 진짜 요물템인 게 수분감은 물론 보습력도 있어서 메이크업 전에 사용하면 정말 화장이 너무 잘 먹어서 계속 손이 가는 그런 로션이에요. 피부에 바르면 엄청 부드럽고 촉촉하게 얇은 보습막이 생기면서 발리는 느낌인데 무거운 느낌 전혀 없이 촉촉하고 흡수가 빠른 로션이라 진짜 호불호 없이 남녀 모두 사용하기 좋은 로션이에요. 올리면 올릴수록 피부가 탄탄해지는 게 느껴져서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몇 번 롤링하지 않아도 피부에 싹 스며들어서 작은 자극에도 예민해진 제 피부에 사용해도 전혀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좀 더 수분감을 채우고 싶은 부분에는 몇 번 레이어링해서 덧발라주는 편인데 흡수도 빨라서 밀리는 느낌 전혀 없이 자연스럽게 빛나는 윤광 느낌으로 마무리가 돼서 아침 저녁 가리지 않고 사용하기 정말 딱이었어요. 그리고 이 로션을 정말 애정하는 이유가 속부터 쫀쫀하고 꽉꽉 채워줘서 속건조를 잡아주는 것뿐만 아니라 흡수가 잘 되는 타입이라 부담스럽지 않아서 바디에도 발라봤는데 역시나 피부에 금세 쫙 흡수되는 마무리감이라 얼굴뿐만 아니라 바디에 사용해도 올인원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에센스로 피부 탄력 관리 먼저 해주고 그 위에 로션을 덧발라주는 방식으로 사용을 했는데 이렇게 피부 속건조도 잘 잡아주고 쫀쫀한 피부 상태를 유지하니 자연스럽게 신경 쓰이던 모공도 점점 안 보이고 피부 자체가 탄탄해지는 힘이 느껴지더라고요. 30대 겸둥이들은 이 로션 무조건 손민수 해보시는 걸 정말 추천드리고 제가 아까 이 제품 소개하면서 흡수가 잘 된다고 했잖아요.
드릴게요.
그래서 특히 출근하기 전 화장할 때 정말 잘 사용을 했는데 화장 전에 스킨케어 너무 무겁게 하면 흡수도 느려서 화장 다 밀리거나 다 뜨잖아요. 근데 이 제품 사용해주면 피부에 적절한 윤광만 남아서 베이스 올려주면 피부 광이 정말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 바르고 화장했을 때 저는 항상 피부 좋다는 말을 정말 질리도록 들었어요. 오늘 이렇게 겸둥이들에게 뒤집어진 피부나 늘어진 모공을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는 제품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누구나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라 저 믿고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품이 워낙 순하기도 하고 제가 요새 너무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는 기초 꿀템이라 웬만하면 저 믿고 본품 구매하셔도 정말 후회 없으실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린 플라스킨 제품 구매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둘 테니 꼭 참고해주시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같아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